합스부르크 왕가의 마지막 군주이며 오스트리아 여황제인 마리아 테레지아는 1717년부터 1780년까지 63세에 사망한다. 그녀의 딸이 단두대에 죽는 프랑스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이다. 마리아 테레지아를 신성로마 제국 황제로 인정 안 하는 주변국들의 견제로 그녀는 1740년부터 1748년까지 8년간 오스트리아 계승 전쟁을 치르고 프로이센에게 패배해 슐레지엔 지방을 양도한다. 1756년부터 1763년까지 슐레지엔 지방을 회복하려는 7년 전쟁에서 프로이센에게 패배해 슐레지엔 회복에 실패한다. 그녀는 16명의 자녀를 두는데 아들인 요제프 2세와 레오폴트 2세가 신성로마 제국 황제가 되고 장녀 마리 앙투아네트는 프랑스로 시집가 왕후가 되나 루이 16세와 같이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진다. 딸 마리아 캐롤리나는 나폴리 왕비가 된다. 중세 유럽을 지배한 것은 신의 대리인인 로마 교황이다. 영토와 군대가 없는 교황은 현실 세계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황제가 필요했고 중세 유럽의 정신적 지주인 기독교의 공인된 지지를 원하는 황제는 교황이 필요했다. 이들은 서로 협조하면서 또는 갈등하면서 중세를 이끌었다. 로마 교황은 동방세계에서 느슨한 정교일치를 행하던 비잔틴 제국, 동로마 제국, 동방정교의 콘스탄티노플 대주교에 대항해야만 한다. 서기 476년 멸망한 서로마 제국은 끝없이 영토 확장을 해야만 존립할 수 있는 제국이었다.